서울남부지검이 한국투자증권이 최태원 SK 회장에게 천육백칠십억 원을 불법 대출했다는 의혹에 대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금융소비자원은 한국투자증권이 대출해준 발행어음 자금이 사실상 최 회장의 개인 대출에 쓰였다는 의혹에 관해 서울중앙지검에 고발했습니다. 금융소비자원은 기업 금융으로 활용돼야 할 발행어음 대출이 개인 대출에 이용됐다며 자본시장법을 위반한 부정거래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따라 서울남부지검은 조만간 고발인 조사를 거쳐 피고발인 조사 등 수사 절차에 착수할 방침이며, 검찰은 피고발인 조사 등을 기본적인 조사를 마친 뒤 필요할 경우 최태원 회장에 대한 조사도 할 수 있다는 방침입니다. 이달 초 증권선물위원회는 지난 이천십칠 년 팔월 한국투자증권이 어음을 발행해 조달한 천육백칠십삼억 원을 단기 사채 매입 방식으로 최 회장에게 대출해주는 등 자본시장법을 위반했다며 오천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했습니다. 한투증권 관계자는 금소원 고발건에 대해 따로 드릴 말씀이 없다며 금융위 증선위 의결사항이 아직 금융위원회에서 최종 확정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절차가 끝나기 전까지 입장을 내놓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티비였습니다.